가을맞이 페스티벌 메이크업과 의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메이크업을 하고 싶거든요. 너무 예쁘죠? 어떡해? 페스티벌에서는 노출 좀 있어도 괜찮거든요. 안녕하세요. 서지수라고 합니다. 코뷰라를 찍은 지 사 회차가 돼 가는데요. 이번에는 가을맞이 페스티벌 메이크업과 어, 그에 맞는 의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메이크업을 먼저 시작해볼까요? 가보실게요. 페스티벌을 많이 안 가본 사람으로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라떼 메이크업이라고도 요새 말을 한다고 하는데요. 태양에 그을린 듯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이렇게 입술을 강조한 메이크업인데요. 라인 이렇게 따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고, 섀도우를 색깔을 써가지고 화려한 느낌으로 할 수 있는 메이크업도 준비를 해주셨어요. 음, 머리는 이거는 되게 키치한 느낌인 것 같은데요. 머리를 닦고 포인트를 준 헤어고요. 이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헤어인데 양쪽에 braid 머리를 닦고 포인트를 준 헤어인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헤어와 메이크업을 한 가지씩 골라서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새까만 느낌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가을 페스티벌 간다면 라떼 메이크업을 하고 싶거든요. 찰떡일 것 같아서 할 거고요. 머리는 얼굴이 침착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좋아한다고 했던 braid 헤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라떼 메이크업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라떼 메이크업을 하려고 안경을 벗고 돌아왔는데요. 베이스부터 수정을 한 뒤에 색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게 있구나. 제가 고른 메이크업과 잘 어울리는 골드 베이스인 것 같은데요. 뭔가 이렇게 잔잔한 펄이 이렇게 있어서 광이 이렇게 촤 이렇게 날 것 같거든요. 색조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볼터치부터 하는 편이거든요. 얼굴의 완성은 볼터치이기 때문에 먼저 이 밝은 걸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헤일리 비버 씨는 광대가 예쁘게 있는데 저는 광대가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앞볼 위주로 바르도록 할게요. 되게 예뻐요, 색깔이. 코도 무조건 발라야 돼요. 라떼 메이크업이 태양이 그을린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 그을림이 좀 있어야 자연스럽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가 되게 인디안 부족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어두운 사람을 좀 좋아하거든요. 어두운 컬러로 여기를 좀 바르거든요. 이쪽에. 여기가 좀 어두우면 좀 더 귀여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진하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밝은 색상으로 베이스를 올려볼게요. 음영을 전체적으로 주고 끝에를 그냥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빼요. 이렇게 해야 좀 길어 보이거든요. 그다음에 진한 컬러로 앞에를 얇게 이렇게 넣고 뒤에를 빼주는 거예요. 마스카라를 먼저 한 뒤에 섀도우를 추가를 해볼게요. 저는 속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안 해요. 직각으로 빡 올려요. 한쪽과 한쪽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올라갔고 여기는 지금 맹맹하잖아요, 사람 눈이. 그래서 뿌리 쪽에 이렇게 비비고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 마지막 아니에요. 하이라이터를 좀 해볼 건데 페스티벌에 가려면 확실하게 저녁이 될 때까지 제 얼굴이 빛이 나야 되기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에 제 하이라이터를 더 추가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골드 펄로 아주 예쁘거든요. 코끝에 먼저 하고 콧망울도 살짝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돌렸을 때 자연스럽게 빛이 나면서 예쁘거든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립이 남았는데요. 라떼 메이크업과 잘 어울릴 것 같은 누드톤의 립을 좋아하는 편이고 여기서 찾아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어 색깔이 엠엘비 컬러라고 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죽은 장미, <laughs> 말린 장미, 말린 장미 컬러고요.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살짝 광이 나요. 어, 이거 굉장히 예쁜데요? 안쪽에 포인트로 붉은 컬러를 해야 혈색이 있기 때문에 되게 자연스럽게 혈색만 주는 느낌으로. 어, 근데 진짜 제 입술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떡해? 제 메이크업은 끝을 내고 이제는 아까 골랐던 braid로 따는 헤어를 해볼 건데요. 제가 앞머리를 놔두고 옆에를 이렇게 양쪽으로 따볼게요. 먼저 이렇게 섹션을 나눠줘야 되거든요. 너무 두꺼운 것보다는 좀 얇은 게 예쁘겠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땄는데 앞머리 때문에 좀 이상한 상태인 것 같거든요. 실장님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끝까지 마무리는 해보고 일단 사람이 끝은 봐야 되니까요. 이렇게 했는데요. 앞머리가 없으면 좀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렇게만 하면 좀 허전하잖아요. 핀 같은 걸로 한번 꾸며볼게요. 요, 여기? 오, 음, 힙한데? 아, 근데 전 대칭이 좀 좋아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런 것도 좀 붙여볼게요. 원래 페스티벌 하면 원래 이런 거 좀 파츠 좀 붙여줘야 되는 거 아시죠? 코 옆에 이렇게 해서 피어싱한 것처럼 괜찮죠? 헉, 어떡해? 이 두건으로 머리를 감싸서 좀 더 힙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핏을 좀 잘 잡아야 되거든요. 좀 이렇게 볼륨감이 옆쪽으로 좀 있어야 예뻐요. 이렇게 제가 페스티벌 헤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여기서 이제 가을에 잘 어울리는 보헤미안 룩이라고 하나요? 히피한 느낌의 옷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했거든요. 따볼게요. 의상을 입으러 왔는데요. 이번 이십사 년도 트렌드가 boho chic라고 보헤미안 룩이 유행이 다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보헤미안 룩을 잔뜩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골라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보헤미안 스타일의 옷이 되게 많죠? 이런 느낌의 옷과 보헤미안 느낌에 좀 잘 어울리는 니트로 되어 있는 블라우스에 이렇게 조끼를 레이어드해서 청바지, 진청 이렇게 같이 입으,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원래 이렇게 보헤미안 룩에 빠질 수 없는 게 벨트잖아요. 벨트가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 스커트랑 페스티벌에서는 노출 좀 있어도 괜찮거든요. 약간 뒤쪽에 끈으로 되어 있는 블라우스와 이런 스커트도 있고, 제가 입어보고 싶은 옷은 원피스거든요. 저의 지금 룩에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이 원피스에 맞는 벨트도 한번 매보도록 할 건데, 이런 에스닉한 벨트를 같이 매치를 해서 입으면 언니들이 좀 입을 만한 룩이잖아요. 제가 갈아입어 볼게요. 제가 옷을 입고 나와봤는데요. 페스티벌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방방 뛰고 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의 룩 완성! 지금 이렇게 페스티벌 룩으로 갈아입고 메이크업도 완성한 상태인데요. 그을린 듯한 라떼 메이크업도 잘 된 것 같고요. 지금 페스티벌이 아주 많은데 저의 라떼 메이크업을 보시고 페스티벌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전 이제 페스티벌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